영웅을 선택하십시오.
Hi.
어, 어, 안녕, 얘들아.
어, 겐지 양보 안 되겠지?
보이루.
Hello, hello.
보이루.
힘들어, 화이팅 하자.
오히려 별로 안 좋지 않아요?
보이루 보이루 보이루?
괜찮아, 괜찮아. 모이루 마, 좋아.
아, 모이라. 샥샥.
모이루.
샥샥.
누가, 누가 모이루 했어? 모이루, 누가 모이루 하는 바람에 나도 모이루라고 불렀잖아.
아?
나 나 나 나야 나 나야 나.
아야나, 누구야?
이러고 있었어.
촉촉.
<laughs> 진짜 이러고 있었어.
야, 캐리, 캐리 하자. 화이팅 하자.
어, 머리.
이기자. 나가자.
루시오 루시오 성냥 없다. 그거 이소.
그래서 내가 고, 잘할 수 있게 도와줄게. 자, 열심히 하자. 오.
아, 죽었다. 아, 실.
어?
어, 뭐야 이거 좀.
제발 빨리 살아나.
좀 아까운데?
아, 잠깐. 나 피 없어, 씨발. 메칼로아, 메칼로아, 메카, 메카. 와, 나 진짜 씨케어, 씨케어 지렸다. 예, 씨케어. 인정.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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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공급하고 있는 중. 조져, 조져, 조져버려, 조져버려. 아주 그냥 뒤져버려.
야, 윤재 어땠어? 괜찮지?
굴복해버려, 아주 그냥. 발길 있어, 발길 있어. 발길 있어. 아, 진짜 메카.
야, 이거 뭐야?
What the fuck? What the fuck? Shut the fuck. Wow. 일어나라! 영웅이야.
나 힐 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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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위치를 말해.
죽었어. 나 궁 있는데. 메르시 나 못 살리나?
살짝, 살짝. 근데 우리 구, 굳이 궁 쓸 필요 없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우리 충분히 여유 있는데. 내가 딜러들 잘할 수 있도록 전화 공buff하고 막 진짜 야무지게 걸어주잖아. 나 메르시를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 알았어, 이제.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씨발. 우리했다. 메르시 죽지 않고 케어하기.
겐지, 겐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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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세신 토이.
뿌뿌뿌.
오, 오케이. 먹었다. 개꿀. 멘탈 개깨 겐지. 망쳐라. 내 의지에 굴복하라. 이 층, 이 층 맥크리 프리딜, 이 층 맥크리 프리딜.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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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내, 내 살아야 되는데? 제발. 오케이. 오케이. Game with a horse. Fucking horse.
메르시 필.
잡자, 잡자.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컷. 컷. 개꿀.
왠지 미쳐버렸다.
아주 좋다. 와, 힐량 만, 만 다 돼간다. 좋됐다. 벌써 만이냐?
점수 일 대 영.
지 메르시지.
눈 크게 뜨고 잘 보라.
이런 메르시랑 같이 할 분 디오 구한다. 빨리 잡는 게 좋을 거야.
이번 판 좀 오래 하냐, 윈주야?
오, 이건 또 빨리 잡는 게 좋을 건데. 없어? 누구 누구?
오, 사, 삼, 이,
그래 그래. 삼 인피까지는 내가 봐줄게. 일단 이기, 이기고 보자. 지면 디오 없다. <laughs>
아, 끝나.
진리는 없겠지만 나의 말 없다. 딱 말없다. 케어를 받기 위해서. 다 살리지. 걱정 마. 안 죽어 안 죽어. 다 살리지. 피가가 다 케어. 아, 케어 중 케어 중 케어 중 걱정하들들 마. 케어 중이야. 겐지 일로와. 그래. 디바 일로와. 안돼. 메타 터지게 해서 안돼. 겐지 일로와. 겐지 케어 가능. 다 가능. 지렸고요. 오졌고요. 발키리 다 됐고요.
가동.
오, 겐지 일로와. 케어하고. 오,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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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야, 겐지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뒤.
뒤로 빼. 메카 뒤로 빼. 오, 오. 어, 아, 나 발, 발키리 쓰, 써야 되는데. 너무 빨랐어.
조져버려, 조져버려. 아주 그냥 썰어, 썰어.
아, 씨발, 이걸 참 재우냐.
개멀어. 내가 그 기분 안다.
아,
겐지야, 내가 그, 그 기분 안다. 우리, 우리 지금 모이라가 지금 한 캐리하고 있으니까 조금 피곤하니까 좀 자도. 새벽이잖아. 자도 괜찮아. 한번 그냥 성강 맞고 뒤졌다 생각하고.
우와.
잘했지?
<gasps> 와, 폴백.
잘했지?
아, 폴백.
팥찌 하나 줬어.
개멀레, 개멀레. 지렸다, 형님들. 걱정 마, 나 지금 죽어도 괜찮아. 나 두 명 부활 가능하거든, 형님들. 조금 나대도 돼. 어? 이렇게 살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살려야 돼. 개멀어. 야, 앞으로, 앞으로 나가. 내가 발키리 켰잖아. 발키리 켰잖아. 앞으로 나가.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 위, 위, 위도우 두 번 살린다. 위도우 세 번 살린다. 뭐야? 오케이. 낙사 누구야? 너, 누가 시켰어? 우리 기특한 낙사 누가 시켰어? 개멀어. 겐지, 겐지 힐 시키게.
아, 씨발.
어, 잠깐, 잠깐, 나 잘못 들었다. 좆됐다. 실수했어.
그런 메르시랑 같이 할 사람?
<laughs> 아, 이런 한 실수는 봐줘야지. 나 메르시인데 이제 처음 죽었어. 메르시 제일 잘 죽는 거 알지?
헐.
근데 이거 이게 죽는 거는 거의 뭐 십구만 메르시 인정, 개판박 인정.
야, 얘네들 똑같이 하려고 그러면 따라하는데? 조지자.
걱정 마. 내가, 내가 진짜 힐은 누구보다 잘 자신 있어.
안 돼, 안 가게 말하려고. 아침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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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힐 밴이 왜 이렇게 안 풀리냐?
자탄온이야, 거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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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개새끼들아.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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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오케이, 이겼다. 어쩌노? 이겼다. 어쩌노? 헤어가는. 또 발키리 왔지요. 뭐, 모이라 일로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모이라 조져봐, 지져봐. 오케이, 스걸레, 스걸레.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지요.
오버 존나 재밌다.
이게 이런 케어가 있는데 어떻게 재, 재미가 없을 수가 있나? 인정? 힐량 와, 씨, 만, 만 삼천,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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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친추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 팔 줄 몰라.
아,
존나 어마어마한 팥찌네.
누구였지? L, L, O, 이 누구였지?